요즘 매달 통신요금 빠져나갈 때마다 이거 좀 줄일 수 없을까 고민되셨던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휴대폰 값이 너무 비싸서 바꾸고 싶어도 망설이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오는 칠월부터 달라지는 두 가지 큰 변화를 알려드립니다. 하나는 십 년 만에 폐지되는 단통법, 그리고 또 하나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통신비 지원 혜택입니다. 그냥 정책 해설이 아니라 이 두 가지가 실생활에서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구체적인 팁까지 함께 정리해드릴 거예요. 보조금은 더 많아지고 통신비는 매달 자동으로 깎여나간다. 지금부터 자세히 확인해 보세요. 혹시 단통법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식 명칭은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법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십 년 넘게 적용돼 왔죠. 당시에는 휴대폰을 살 때 보조금을 너무 많이 주거나 주소지 연령에 따라 차별 지급하는 사례가 많아서 혼란을 막고 형평성을 맞추겠다는 취지로 도입됐습니다. 쉽게 말해 누구에게나 똑같이 보조금을 주게 하자는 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가 오히려 보조금을 줄이는 결과를 낳았고 소비자들은 예전보다 혜택이 줄었다는 불만도 많았습니다. 이제 정부는 시장 경쟁을 촉진하고 소비자 선택권을 넓히겠다는 이유로 이 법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부로 폐지하기로 했습니다. 즉, 내년 여름부터는 휴대폰을 살 때 더 큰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다시 열리게 되는 거죠. 그럼 단통법이 없어지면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올까요? 보조금은 정말 많아지는 걸까요? 혹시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지금부터 폐지 이후 실제로 달라지는 혜택과 주의할 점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단통법이 폐지되면 가장 크게 달라지는 것, 바로 보조금 경쟁입니다. 앞으로는 휴대폰 매장마다 더 많은 지원금을 제시하며 경쟁할 수 있게 됩니다. 정부가 일괄적으로 정했던 지원금 상한선이 없어지기 때문에 누가 더 많이 주느냐를 기준으로 전격 보조금 전쟁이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즉, 잘 알아보고 사기만 하면 예전보다 훨씬 싸게 휴대폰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주소지나 연령, 사회적 신분에 따른 차별적 보조금 지급은 여전히 금지됩니다. 어르신이니까 더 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니까 할인 적용 안 됩니다. 이런 식의 설명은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말을 들으셨다면 정상적인 판매점이 아닌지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보조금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실제로는 최신 폰보다는 구형 모델에 보조금이 집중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신형 스마트폰을 원하신다면 보조금 외에 다른 혜택이 있는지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보조금은 많아질 가능성이 높지만 현장에서는 꼼꼼히 비교하고 무엇보다 과장된 설명에 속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특별히 적용되는 통신비 지원 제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육십오 세 이상이면 매달 통신비가 자동으로 깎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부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월 최대 만 이천백 원까지 통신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브이에이티 포함 기준입니다. 이 지원은 SK KT, 케이티, LGU+ 같은 모든 통신사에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최근엔 일부 알뜰폰 요금제까지도 포함될 수 있다는 안내도 나왔습니다. 점점 더 혜택 폭이 넓어지고 있는 거죠. 이런 좋은 제도 왜 몰랐을까 하실 수도 있지만 이제라도 알게 되셨다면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건 디지털 소외계층을 위한 한시적 우대 지원도 따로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장애인이나 저소득층 어르신의 경우 추가 지원이 더 있을 수 있는데 이건 차별이 아니라 보완 정책으로 인정됩니다. 그래서 나는 안 될 거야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주민센터에 한 번만 문의해 보셔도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 통신비 지원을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 또 실생활에서 어떻게 더 절약할 수 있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통신비 지원 혜택 신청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이라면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거나 복지로 또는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실 땐 기초연금 수급자 증명서 한 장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단 십 분 투자로 매달 통신비 만 이천백 원을 절약하실 수 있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지금 사용 중인 요금제와도 꼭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월 요금이 이만 원 이상이라면 이 지원금을 적용했을 때 할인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또 통신비를 아끼는데 아주 좋은 방법 하나 더, 바로 알뜰폰 요금제와 시니어 요금제를 함께 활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 수급자 할인 알뜰폰 요금제를 조합하면 월 일만 원 안팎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특히 요즘은 시니어 맞춤 요금제도 잘 나와 있고 음성통화 무제한 데이터 포함된 저가 요금제도 많기 때문에 한 번만 비교해 보시면 훨씬 저렴한 조건을 찾으실 수 있어요. 보조금 경쟁이 다시 시작된다고 하니 요즘 이런 얘기도 자주 들리실 겁니다. 단통법 없어지면 이제 진짜 공짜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꼭 확인하셔야 할 조건들이 있습니다. 단통법이 폐지되면 통신사나 유통점이 보조금을 자율적으로 더 많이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소비자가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커질 수 있죠. 하지만 여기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공시지원금 외에 주는 추가 지원금은 아직도 공시의 십오 퍼센트를 넘으면 불법입니다. 즉, 무제한 보조금 경쟁이 벌어지는 것처럼 보여도 모든 대리점이 자유롭게 무한정 지원금을 줄 수는 없는 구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지원금이 많아져서 휴대폰 가격이 영 원이 되더라도 그 뒤에 고가 요금제 유지 조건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대리점에서는 갤럭시 에스 이십오 같은 최신 폰을 번호 이동 시 공짜로 준다고 광고하지만 실제 조건을 보면 월 십만 원 넘는 프리미엄 요금제를 육 개월 이상 써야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기기값은 안 냈더라도 매달 나가는 요금으로 보면 오히려 더 지출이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체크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원금이 정식 공시인지 아니면 비공식 장려금인지. 둘째, 요금제를 얼마나 유지해야 하고 중간에 해지했을 때 위약금이 있는지. 그리고 셋째, 실제로 내가 기계를 소유하는 건지 렌탈 형식처럼 기기값 영 원 뒤에 월 요금이 숨어 있는 건 아닌지. 공짜폰이라는 말은 달콤하지만 실제로는 그 안에 조건이 숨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단통법 폐지로 인한 변화는 분명 소비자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현명하게 활용하기 위해선 조건을 꼼꼼히 따져보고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제 오늘 영상의 마지막 내용으로 전체 요약과 함께 꼭 챙겨야 할 행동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핵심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부터 단통법이 폐지됩니다. 보조금 경쟁이 다시 활발해지고 소비자 선택권도 넓어질 전망입니다. 둘째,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월 최대 만 이천백 원의 통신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뜰폰이나 시니어 요금제와 함께 쓰면 절약 효과가 더 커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경고 하나 더. 공짜폰이라는 말, 앞으로 더 자주 들리실 겁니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대부분은 고가 요금제를 육 개월 이상 유지해야 하고 해지 시 위약금이 크거나 추가 서비스 가입 조건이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세요. 휴대폰 구매 전엔 기기값만 보지 말고 총 지출을 따져보는 것, 그것이 현명한 소비입니다. 생활비를 줄이고 정부의 지원을 잘 활용하는 것, 그건 사소하지만 가장 확실한 노후 준비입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은 간단하게 주민센터나 복지로 정부이십사 온라인에서도 가능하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휴대폰 보조금, 통신비 절약, 이런 변화는 작아 보여도 생활비 절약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앞으로도 정확하고 따뜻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